근데 걔를 눌러도 전원이 아예 안 들어오더라고요.
네네. 네. 아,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요? 음, 전원 반응이 아예 없네. 아우, 엄청 타이트하게 놨네. 음, 요래도 안 켜지네요. 저희 파워로 바꿔도.
네.
음, 일단 요래도 저는 파워 불량은 아닌 것 같고,
음,
씨피유 한번 탈거해보고,
예. 그러고요.
음, 일단 배터리는 삼 볼트 잘 나와요. 네, 그러니까 배터리 불량은 아니고, 그러니까 무조건 뭐 바꾸기 전에 먼저 테스트 먼저 하고 하니까.
아, 예. 음, 음,
네, 요래도 지금 전기가 안 들어요.
아,
그래서 메인보드 좀 드러낼게요.
네.
켜지는 건? 음, 안 켜져요.
아, 메인보드요.
이제 하나씩 이제 바꿔볼게요, 제가.
예.
음, 화면 잘 올라오고요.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팔천오백이네요. 팔 세대고, 이거 메모리 하나만 더 테스트하고.
산지 오래돼갖고, 네.
네, 그렇죠. 얘가 지금 칠 년 됐죠.
바꾸려면 그냥 아예 다 바꿔야 되네.
베스트는 그게 제일 좋긴 하죠. 우선은 이 상태라면은 메인보드는 불량인데, 원래 보드 한번 더 꽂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확인할게요.
아,
이게 지금 원래 보드고요.
네.
음, 안 켜져요. 음, 메인보드는 사망.